수아 씨는 사람들에게 상처받는 일이 많다. 좋은 마음으로 잘해준 건데 만만한 사람으로 보여 무시당하기 일쑤다. 성재 씨는 연애할 때마다 끝이 좋지 않다. 아무리 헌신해도 늘 마지막에 남겨지는 건 성재 씨다. 인간관계에서도 연애에서도 일에서도 늘 끌려다니는 사람들이 있다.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 잘해줬지만 쉬운 사람으로 보여 무시당하기도 하고 군말 없이 일했는데 이용만 당하고 인정받지 못하기도 한다. 어떻게 하면 쉬운 사람이 되지 않고 관계와 일, 삶에서 주도권을 잡을 수 있을까? 동양고전은 우리에게 그 힌트를 준다. 일. 인복이 아니라 안목이다. 인복이 많은 사람은 그저 운이 좋아서 주변에 좋은 사람이 많은 것이 아니다. 안목을 통해 끊임없이 나쁜 사람을 걸러내고 주변에 좋은 사람을 두려는 노력을 한다. 타인의 말과 행동에 속지만 않아도 삶은 훨씬 안전해진다. 사람 보는 안목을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먼저 말은 사람의 심리를 정확하게 드러낸다. 말을 잘 관찰하면 함께해야 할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구분할 수 있다. 공자는 말을 잘하는 능력을 미워하는 이유는 그것이 믿음을 혼란케 할까 두렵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다. 공자가 말한 혼란함은 특히 나르시시스트들이 자주 사용하는 화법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건 네가 너무 예민해서야. 내가 틀린 적은 없잖아. 넌 그냥 따라오기만 하면 돼. 언뜻 보면 상대방을 배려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자기 생각을 강요하고 상대를 조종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혼란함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상대의 말에 내가 잘못된 건가? 내가 이상한가? 라는 혼란함이 자꾸 생긴다면 일단 경계하고 그 사람과 거리를 두어야 한다. 또한 사람 보는 안목을 기르고 싶다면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 상대를 판단해서는 안 된다. 본성이 나오는 극한 상황에서 검증해야 한다. 조선시대 문인 진계위의 책 소창유기에는 이와 관련한 지혜가 담겨있다. 욕심 없고 깨끗한 절개는 모름지기 부귀와 호화의 유혹에서 시험되어 나와야 하고 침착하고 차분한 절도 있는 행동은 번잡한 상황에서 검증되어 나와야 한다. 가진 게 없을 때는 누구나 청렴하고 상황이 좋을 때는 누구나 너그럽다. 갑작스러운 부를 누리거나 극한의 상황에 처했을 때 어떤 행동을 보이는지를 유심히 살펴봐야 한다. 남이 하는 말을 심도 있게 관찰하고 극한의 상황에서 검증을 거친다면 비로소 사람 보는 안목을 가질 수 있다.
이. 당신이 무기력한 이유는 조연으로 살고 있기 때문이다. 사는 게 재미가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 나이가 들면 다 그런 거라고 위로하지만 나이 든다고 모두가 무미건조하게 살지는 않는다. 사는 게 재미없어진 정확한 이유는 자신이 주인공이 되지 못하고 주변부로 밀려났기 때문이다. 아무리 즐거운 파티에 가도 누가 말을 걸어주지 않고 관심 주지 않으면 재미가 없는 것처럼 말이다. 고대 중국에서는 복숭아 나무를 심을 때 그 옆에 자두나무를 함께 심었다. 그러면 병충해가 자두나무에 집중되어 복숭아 나무가 무사히 자랄 수 있기 때문이다. 자두나무는 복숭아 나무를 보며 자신도 성장하고 있다는 착각에 빠지지만 시간이 흐르면 비로소 내가 주인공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자녀 뒷바라지에 인생을 바친 부모나 사랑하는 누군가를 위해 헌신한 이들이 자주 느끼는 감정이다. 열심히 산 노력이 결국 희생이었기 때문이다. 조선 후기의 승려 월봉 스님이 쓴 월봉집에서는 수행의 과정에서 나라는 주인공이 매우 중요하다는 조언을 한다. 깨달음을 얻고 싶다면 정좌에 참선하면서 내 안의 주인공을 불러내 대면하시오. 내가 없이는 깨달음도 없습니다. 주인공을 놓치면 절대로 안 됩니다. 내가 바로 내 마음의 참주인이 되어야 합니다. 이 말은 돈, 인기, 명성은 물론이고 자식마저도 인생의 중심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이다. 하루에 단 한 시간이라도 온전히 나에게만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야 한다. 나를 소환해 주인공으로 내세우는 것이다. 좋아하는 취미와 자신만의 루틴으로 시간을 채우는 작은 노력을 시작으로 점차 나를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만들 수 있다. 자두나무가 되지 않으려면, 삶의 변방으로 밀려나지 않으려면 희생을 멈추고 주인공으로 돌아와야 한다. 삼. 처음엔 강하게, 나중엔 부드럽게. 매력적인 사람은 자연스럽게 상대를 끌어당긴다. 사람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가 이중적인 매력, 흔히 말하는 반전 매력이다. 강하기만 한 줄 알았는데 여린 구석이 있거나 이기적인 사람인 줄 알았는데 누군가를 배려하는 모습을 보면 호감이 생긴다. 강함과 부드러움이 공존하는 사람은 인간적인 매력으로 상대를 끌어당길 가능성이 매우 크다. 다만 강함과 부드러움을 적용할 때는 순서를 지킬 필요가 있다. 채근담에는 인간의 심리를 이용하는 방법이 잘 나와 있다. 은혜는 가볍게 시작하여 무겁게 나아가라. 먼저 무겁고 나중에 가벼우면 사람들은 은혜를 잊어버린다. 위엄은 엄격하게 시작하여 관대함으로 나아가라. 먼저 너그럽고 나중에 엄격하면 사람들은 혹독함을 원망한다. 처음엔 너그럽다가 나중에 엄격한 모습을 보이면 변했다는 비난을 받고 원망을 산다. 먼저 엄격함을, 점차 부드러움을 보이는 게 훨씬 낫다.
양손에 강함과 부드러움, 위엄과 관대함이라는 두 무기를 쥐고 잘 활용한다면 관계를 내 쪽으로 끌어올 수 있다. 나를 흔드는 사람들에게서 삶의 주도권을 지키는 방법. 좋은 사람 되려다 쉬운 사람 되지 마라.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